안녕하세요, 할럽이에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일본 후기 찍어볼 거예요. 일본을 갔다 와서 영상을 못 올리고 그랬는데 이번에 처음 올리게 됐네요. 아니, 오랜만에 올리게 됐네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섀도우를 샀어요. 일단 요거는 하이라이터 세 번째로 연한 부분, 그리고 두 번째 연한, 그리고 첫 번째로 제일 진한 부분입니다. 이렇게 색상들은 제가 손바닥에다가 먼저 해놨어요. 일단 여기 보셨듯이 요거는 하이라이터 부분 이렇게, 그리고 요건 세 번째로 펄이 살짝 강한 이렇게 돼 있고요. 연결 요런 색상입니다. 약간 연하죠? 그리고 이건 두 번째로 좀 진한 요런 색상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진한 거는 요런 강한 잿빛 톤은 <laughs> 잿빛 말고 펄이 약간 좀 돌죠. 그래서 요 색상들을 사봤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요런 색상들을 정말 좋아해서 구매를 해봤고요. 가격은 580엔으로 산 것 같아요. 초점. 네, 이렇게 펄 이렇게 첫 번째로 연한 부분, 두 번째 연한, 세 번째 연한, 네 번째로 연한 부분, 이렇게 진한 부분이 차례대로 나와 있고요. 바르는 방법도 잘 나와 있어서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런 제품을 사보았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와 똑같은 섀도우를 사봤어요. 근데 제가 이거가 포장용에 비치는 그런 포장용이라서 영상이 끊겼었어요. 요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색상이에요. 색상들이 비슷비슷한데 정말 이것도 이쁜 것 같아서 요걸 또 구매를 해봤습니다. 뜯어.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고요. 세 번째는 비치나? 안 비치네요. 이거는 무슨 브러쉬나 이런 걸로 사용하려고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봤어요. 제가 뭐 화장도 그렇게 많이 하는 편도 아니어서 그냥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해봤고요. 이렇게 요거는 뭐 설명서나 이런 게 다 써져 있네요. 요건 정말 이게 일본이 다이소 거잖아요. 중국 건가? <laughs> 근데 아무튼 대만이었나? 아무튼 다른 나라 거잖아요. 그래서 다른 나라여서 더 많은 양도 있고, 그리고 뭐 만약에 우리는 브러쉬 한 개 있으면 거기는 뭐 여러 개, 여러 가지 색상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브러쉬 중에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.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여기 써져 있는 걸 잘 못 읽어서, 일본어를 배우지도 않아서 제가 잘 모르겠고요. 여기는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네요. 아, 그러면 중국에서 했나 보네. 일본 게 아니라 중국 거네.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건 먹거리. 이런 사탕들을 한번 사봤어요. 주황색이 6, 7, 8, 8개, 그리고 하나 초록색이 둘, 넷, 6개, 그리고 노란색은 3개, 빨간색 1개. 이렇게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고요. 가격은 840원인가?
그럴 거예요. 진짜 싸게 구입을 해봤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푸딩 만드는 제품이에요. 이거는 면세점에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섀도우 두 개는 면세점에서 구입을 해봤고요. 이거 먹거리들은 <clears throat> 어디냐? 그냥 마트, 길거리에 있는 마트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푸딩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서 푸딩을 한번 사봤어요. 이렇게 일본어 읽을 수 있는 분들은 보셔서 읽어주시고요. 60g이 들어가 있다고 써져 있는 것 같네요. 그쵸? 가격도 이건 잘 모르겠네요. 칼로리나 뭐 이런 거 다 적혀 있고요. 푸딩 만드는 방법은 뒷면에 적혀져 있네요. 이렇게 네 가지 구입해봤고요. 그리고 이것도 먹거리인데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. 시간이 좀 가서. 이건 헬로키티. 에? 이게 뭐야? 버블이던가? 빼빼로라고 써져 있긴 한데 좀 구겨졌죠. 네, 이건 빼빼로일 거예요. 아마도 저희 언니가 헬로키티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그 빼빼로 되게 좋아해서 빼빼로 한번 사봤어요. 헬로키티로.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으로 편지지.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봤고요. 다이소 재팬 일본. 다이소 일본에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안에는 직접 안 보여드려도 되죠? 이렇게 편지지 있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쿵푸 팬더가 <laughs> 그냥 팬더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정말 이뻐서 구입을 해봤고요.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섀도우 네 가지, 다섯 가지, 여섯 가지, 일곱 가지. 여기다 놔야겠나? 이렇게 7가지를 구입을 해봤어요. 총 2만원 정도는 아니, 2만원인가? 한 2만원 정도 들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정확히 몰라서 죄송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일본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일본 가서 사온 거 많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터넷에 찾아보고 하셔도 되니까 제가 이렇게 가격 모르는 건 정말 양해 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